안녕하세요. 젊은 태양입니다. 오늘은 도라지와 오이를 맛있게 무쳐 보겠습니다. 도라지 오이 무침 시작해 보겠습니다. 도라지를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잘 씻어서 껍질을 벗겨 보겠습니다. 도라지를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썰어서 물에 헹구어 줍니다. 물기를 쭉 뺀 다음에 꽃소금 반 스푼 정도 넣고서 이렇게 잘 절여줍니다. 도라지를 물에 씻을 것이 아니고 국물만 쭉 뺄 것이기 때문에 꽃소금을 너무 많이 넣진 않고 절이겠습니다. 저희는 도라지의 쓴맛을 그냥 잘 먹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쓴맛을 제거하진 않습니다. 오이 두 개를 깨끗하게 씻어서 반으로 썰어 이렇게 어슷썰기 하였습니다. 오이도 물에 헹구지 않고 바로 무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꽃소금 반 스푼으로 오이에 있는 수분이 빠지게 이렇게 잘 버무려서 절여줍니다. 도라지 오이 무침의 양념으로는 고춧가루 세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, 오미자 식초 두 스푼을 넣었습니다. 도라지와 오이를 소금에 절여서 한 십오 분 정도 놓았다가 꼭 짜서 양념장에 같이 넣고 버무리겠습니다. 마늘은 넣지 않았고요. 대파는 흰 부분만 송송 썰어서 다지듯이 썰어서 넣, 넣었습니다. 양념에 도라지와 오이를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. 소금을 넣고 꽃소금을 넣고 절였었기 때문에 국물을 꼭 짜주니까 따로 소금이나 간장은 넣지 않아도 간이 딱 맞습니다.
매콤하고 새콤달콤한 도라지 오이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집반찬으로 사포닌 풍부한 도라지와 칼륨이 풍부하다는 오이 함께 넣어서 밑반찬으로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놓고 드시면 좋은 건강 반찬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젊은 태양이었습니다.